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2장 29절에서 3장 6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2000년 전 요한의 그 시대, 그때 교회를 떠나는 이탈자들에는 지금 우리의 상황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핍박이라는 거지요. 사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한 핍박을 받지 못한 지금의 세대에서 2000년 전 이탈자들을 향하여 비난을 하는 것, 이것은 마치 요즘 어른들이 일제시대를 경험하지 못한 후대들이 친일과 반일을 비판하는 것, 6.25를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이 어떤 이 판단을 하는 걸 보고 안타까워하는 것과 비슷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하나로 인해서 그들이 모든 것을 버려야 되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빼앗길 수 있는 상황에서 유대교로 돌아가는, 회당으로 돌아가는 유대인들, 또 영지주의에 미혹돼서 타협하는 당시의 이단들, 그들의 모습을 인간적으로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저도 핍박이 올 때 과연 믿음을 지킬 수 있을지 모르거든요.
저는 요즘 그 일본에 대해서 친일 뭐 반일 얘기하는 분들 얘기를 들을 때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분들이 과연 일제시대 때 감옥에라도 들어가고 매례도 맞았으면 과연 독립운동 할 수 있었을까? 뭐 이런, 뭐 누구도 알 수 없지만, 그런데 한 가지 요한이 얘기하는 것은 2장 25절 말씀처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우리가 영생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그 안에 거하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이 교회 공동체를 결코 떠날 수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는 어떤 자인지를 오늘 좀 정리를 해봅시다. 먼저 29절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에게서 난 줄, 즉 아버지에게서 난 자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다. 그러면 우리는 요한 사도가 복음서 가운데서 유일하게 설명한 아버지에게서 났다라는 말씀이 생각이 나야 됩니다. 전날에 한 율법학자가, 유명한 존경받는 사람이 밤늦은 시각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묻죠. 선생님, 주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으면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입니다. 니고데모가 놀래서, 아니 늙어서 다시 두 번째 어머니의 태로 들어갔다 나와야 한다는 뜻입니까? 그때 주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이, 요한복음 3장 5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예, 하나님에게서 난 자라는 것, 거듭난 자.
나지 없느니라.
거듭난 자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할 수 있다. 이렇게 영생을 소유했다는 것 설명할 수가 있죠. 그러면 영생을 소유한 자의 변화, 영생을 소유한 자의 변화를 사도 요한은 지금 세상 사람들은 결코 이해할 수 없다. 3장 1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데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한다. 예, 알 수 없습니다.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여러분의 가정의 어떤 자녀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신전에 가서 절도 안 하고 그것 때문에 자기들에게도 피해가 올 것 같고, 그러면 뭐라 그러겠어요? 야, 정말 너 이해가 안 된다. 그냥 가서 절 한번 하면 될 거 아니야. 너 때문에 우리도 피해보고, 야, 형제들 간에 이게 뭐니? 우리 가족의 우애가 다 끊어졌잖아. 그냥 가서 절 한번 해라. 세상은 우리를 결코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영생을 소유한 자의 변화를 세상은 이해할 수 없다. 그런데 언제 주님이 오실 그때 우리의 변화, 주님처럼 된다는 거예요. 주님처럼. 그때 되면 안다. 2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알고 그의 참모습을 그대로 본다. 주님의 재림, 역사의 종말의 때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때는 알게 된다. 요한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을 자기가 직접 봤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시공을 초월했던 어떤 영광스러운 몸의 표현들이 제자들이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셨다가 갑자기 사라졌다가 그 영광의 몸을 요한이 보았기 때문에 그걸 힌트 삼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돼야 주님 같아질 것이다. 지금은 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아가는지 세상은 이해할 수 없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죠. 고린도전서 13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예, 바울의 시대 거울은 청동 거울이기 때문에 거울로 본다는 것은 희미하게 보인다라는 의미지요. 그때 되면 안다. 영생을 소유한 자의 영광을 알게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뭐겠어요? 그때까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 영생을 소유한 자답게 살아가는 것. 그게 뭡니까? 3장 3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 이 소망은 뭐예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 영광의 몸으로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가진 자마다 깨끗하게 살아야 한다. 여기서 소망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원어를 보면 엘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냥 아우 잘 되기를 원해 이런 정도의 소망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나는 늙고 은퇴하고 늙은 이후에 좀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면 좋겠어. 일반적인 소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그러기 위해서 나는 지금부터 퇴직연금에 가입해서 매월 얼마를 넣을 거야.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 행함이 따라오는 소망, 강력한 소망입니다. 이 본문의 소망은. 그러니까 어떻게? 깨끗함이 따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깨끗하게 산다. 그리스도인이 깨끗하게 산다는 것이 무엇이냐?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진리에 순종하면 영혼이 깨끗해진다.
역시 순종이에요. 진리에 순종하는 행함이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해요. 그 행함은 뭐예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 마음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한 예수님은 어떻게 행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것. 그게 우리를 주께서 깨끗하심이죠. 그처럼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순종, 소망이 되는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 주님처럼 깨끗하게 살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뭐냐? 죄라는 거죠. 사도는 4절부터 6절까지 우리를 깨끗게 못 살리게 하는 죄의 본질을 설명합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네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자, 첫 번째 4절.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는 불법입니다. 법을 어기는 것. 근데 여기서 요 불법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단순하게 죄를 짓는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법을 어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요 단어가 아노미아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아노미아가 어디에서 사용이 되느냐 하면 구약 성경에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된 게 70인역인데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할 때 이 죄악이 아노미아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인류의 죄악이 아노미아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실수로 짓는 어떤 죄가 아니라 그 죄에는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판단을 멸시하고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불법, 이게 죄입니다.
그게 가장 잘 표현된 게 사사기 마지막 절입니다. 21장 25절 같이 읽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심중에 없기 때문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 죄가 바로 이런 불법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심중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 판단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행하는 것, 이게 불법 죄입니다. 두 번째로 5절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죄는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을 방해하는 것, 좌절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죄를 없애려고 보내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런데 죄가 있다는 것은 뭐예요? 죄를 짓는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가 방해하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의미 없이 만드는 것이 죄예요. 세 번째, 6절이에요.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그 안에 거한다. 그러니까 죄를 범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그 안에, 주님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뭘까요? 사도는 요한복음 15장에 이렇게 설명하죠. 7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면 죄를 이길 수 있거든요. 왜 우리가 말씀을 읽어요? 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해요? 왜 우리가 말씀을 때로는 필사를 해요? 왜 우리가 말씀을 들어요? 말씀의 능력이 죄를 이기게 하거든요. 여러분이 어디를 떠나거나 아니면 다른 생각으로 말씀 읽는 것, 말씀 묵상하는 것, 또 말씀 듣는 것 한 1, 2주만 안 해보세요. 내 속에서 죄가 나를 이끌어갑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죄를 범하지 않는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뜻이다. 네 번째, 그러면 죄를 범한다는 것은 뭐예요? 그를 알지도 못하는 것이다. 자, 이게 좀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는 죄를 짓거든요. 근데 여기서 성경은 죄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것이다 라고 해버리면 절망에 다가와요. 내일 그 부분에 답을 얻을 겁니다. 왜냐하면 9절을 보세요. 바로 밑에 3장 9절을 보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그러면 나는 죄를 졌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떡하지? 이 부분의 답은 내일 새벽에 나옵니다. 개봉박두. 예, 요한은요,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철저한 이원론적 신앙에 대하여서 설명을 하면서 아주 이원론을 사용을 합니다. 당시의 논리죠. 그러니까 빛과 어두움 절대 같이 있지 못한다. 진리와 거짓 중간지대 없다. 하나님과 세상 둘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과 육. 그러니까 죄를 범하는 자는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요한의 논리에는 맞는데 우리는 죄를 때로 짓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받아야 하느냐는 내일 본다는 거죠. 자, 오늘 성경은 결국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답게 살아라. 죄를 이기기 위하여 말씀 붙잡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끗하게 주님 오실 때 부끄러움 없는 깨끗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